안녕하세요. 위대하고 보석 같은 환상가 열정맨 토마토의 위보환입니다. 오늘은 전번에 에브리봇 모빌리티 HC1 개봉기에 의해서 납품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차에 실리는지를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이 많아서 저는 전기차 아이오닉을 쓰고 있는데요. 한번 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배송을 가고 있습니다. 자, 고객님 앞에 기다리시니까 가보시죠. 이러면 예, 자석으로 돼 있고 풀 때는 눌러서 빼기만 하면 돼요.
자석이네?
아, 이게
예,
아,
무겁대.
예. 기존에 거 이렇게 돌려서 뺐는데 그게
어, 네.
전동으로 움직여요.
음.
이제부터는 전동이에요.
아, 전동.
그러니까,
연결돼 커넥트 연결됐다는 얘기거든요.
네, 네, 네.
자, 바퀴 쪽에 충전 다 됐다.
네.
아.
조이스틱 충전 다 됐다.
잘했다.